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먼저 자기소개 먼저
저는 양재종합사회복지관 서포터즈 같이의 가치의 김현지.
김효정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왜 이렇게 모였을까요?
그러게요. 저희 왜 모였죠?
외모였죠?
궁금하죠? 오늘은 양재종합사회복지관에 대한 퀴즈를 하기 위해 여러분들을 불렀습니다.
오, 퀴즈.
박수 박수! 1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양재종합사회복지관의 서비스는 65세 이상의 어르신과 장애인을 대상으로 하는 기관이다. OX!
현지.
현지!
근데 문제가 정확히 뭐.
5, 4, 3, 2, 정답!
아, 잠시만요. 기다려봐요. 아, 이거, 네, X. 아, 근데 왜 맞춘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찍은 것 같은데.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왜 X인지.
네네. 네.
이 양재종합사회복지관의 서비스는 도움이 필요한 노인과 장애인뿐만 아니라 해당 지역 주민 전체를 대상으로 여러 프로그램과 도움을 제공하고 있으며 지역사회 개발을 위한 직간접적인 문화 서비스도 제공하는 기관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지역 주민 누구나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근데 이게 편견이거든요. 흔히 갖고 있는 복지관 하면은 어르신.
그렇죠.
근데 사실 오늘 아침에만 해도 효정 씨도 독서실 갔다 왔잖아요.
네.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할 포인트인 것 같기도 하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분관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아, 알죠.
네, 유튜브를 또 구독해서 잘 시청해주셨다면 쉽게 알 수 있는
네, 알고
아, 열심히 봤죠.
문제입니다. 양재종합사회복지관 분관은 땡땡동에 있으며 열린문화센터 땡층에 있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은?
아! 현지.
현지.
일단 내곡. 내곡동.
5, 4, 3, 2, 1.
아, 5층?
아니야.
효정?
내곡 4층.
아, 4층이에요?
정답입니다.
와, 진짜 저 억울해요. 저 진짜 영상 열심히 봤는데 이게 열심히 안 본 게 아니라 그냥
아니에요. 안 돼요. 양재종합사회복지관 1층에 있는 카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 편지!
현지? 5, 4, 땡이에요.
희망 카페. 아, 이거 확실해요, 근데.
뭔가 빠졌어요. 이효정.
희망 드림 카페.
정답입니다. 왜 드림을 빼먹으세요?
예.
맞다. 그거.
촬영도 갔다 왔는데.
그러니까요. 저 거기서 아이스티 마셨거든요.
아이스티 맛있죠?
네, 커피랑 되게 맛있어요. 이걸 놓치네. 진짜, 진짜 아깝다, 나 이렇게 해서.
분발해주세요.
분발하겠습니다.
네. 다음 내곡 분관에 대한 퀴즈는요. 스페셜 퀴즈인데요. 빠밤.
아바.
<laughs> 여러분들이 너무 쉽게 쉽게 문제를 맞추시는 것 같아서 종을 울리고 이름을 말하고 그 다음에 저희 팀 이름이 뭐예요?
갑자기 스페셜.
같이 해, 같이.
같이, 같이.
가치의 가치로 절대 음감 게임을 통과한 사람만 답을 외칠 수 있습니다.
아, 어려운데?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다들 할 줄 아시죠?
당연하죠.
네.
그쵸, 그쵸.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재동 본관에는 자원봉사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내곡동 분관에는 자원봉사 신청을 할 수 있을까요? OX.
편지!
현지?
아, 같이 해, 같이 해야 되는 거죠.
네, 그쵸. 절대음감 해야 돼요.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아, 땡! 땡! 땡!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가, 아, 아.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아니, 나 티나 너무 행복해. 그치?
네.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잠시만요. 갓이에요. 까치 아니에요. 까치 아니라 효정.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같이 해, 같이.
오, 드디어 성공하셨어.
오, 완벽해.
정답은 5 정답입니다.
오.
오?
분관에서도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자원봉사 신청.
아, 자원봉사를?
네. 여러분들 어려우신데 푸시느라고 수고하셨어요.
네. 아, 알면 됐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간다.
<laughs>
<laughs> 아, 행복한데?
아, 좀 더 어려운 걸 했었어야 됐는데. <laughs> 양재종합사회복지관에 후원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직접 방문해야 한다.
어려웠어요.
OX.
아, 현재.
현지.
직접 방문은 아닐 것 같아요. 직접 방문만 한 X.
땡!
어?
<laughs> 효정.
정. X?
정답!
예.
저 X라고 했어요! 피디님! 잠깐만요. 이거 진짜 차별이에요. 이거, 잠깐만요. 시청자 여러분. <laughs> 이거 진짜 PD가 출연진을 차별하면 돼.
그러면 효정과 현지 둘 다 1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X라고
마지막 문제니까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훈훈이라고요?
질문에 대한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 양재종합사회복지관에 후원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직접 방문하셔도 좋고 온라인 그리고 전화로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오케이. 아, 온라인도 되는구나.
네.
아, 근데 이게 제가 복지사님한테 들었었는데, 이게 후원 파트가 약간 나눠져 있대요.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분야에 약간 후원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고 해요. 저 자세한 건 모르니까 아마 여기 이제 PD님이 이렇게, 여기 이렇게 띄워주시겠죠?
<laughs> 설명을
그러니까 그렇게 되어 있대요.
여러분들 퀴즈는 재밌으셨나요?
아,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어요.
아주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네, 의외로 되게 재밌었어요. 효정 씨 어땠어요?
네. 생각보다 제가 모르고 있는 게 많더라고요. 전 잘 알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서 많은 걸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서포터즈인데 의외로 진짜 생각보다 모르는 부분들이 퀴즈로 많이 나와서 문제는 PD님이 되게 머리를 잘 쓰셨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되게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의외로. 네. 그래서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인 걸로 하고요. 그러면 저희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꼭 눌러주시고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맞아요.
<laughs>
아,
다음 영상에서 봐요.
와!
빠이영.
빠이.